오늘도 주님 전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고 잘 지세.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집을 굳게 잘 세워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 다니엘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천이백삼십사 면입니다. 다니엘 이 장 삼십육 절로부터 사십구 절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 교독하겠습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할 것이며 왕께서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아, 여러분 오실 때 비가 참 많이 왔는데 어떻게 잘 오셨습니까? 마치 여름에 장맛비 오는 것처럼 세차게 비가 내리는데, 네, 이 비가 또 메마른 땅은 해갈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이 새벽에 이곳에 오셔서 또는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영적인 비가 내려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단비가 우리 영혼의 메마름을 해갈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 장의 말씀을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 하나를 본 게 그게 이 장의 전체지요. 꿈을 봤는데 무슨 꿈인지 기억하지 못하고 해석도 궁금한데 그 꿈의 내용이 번민스러워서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사람을 불러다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그 꿈의 내용도 알게 하고 그 꿈의 해석도 알게 하라 명령했더니 그 땅 가운데에 많은 지혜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해내는 사람이 없어서 분노하여서 분통이 터져서 지혜자들 싹 죽여버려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시간을 주면 그 꿈과 해석을 알게 하겠노라 약속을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에게 꿈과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꿈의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나와서 이제 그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에서는 뭐였지요? 그 꿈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은밀한 것을 보이시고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고 이 땅 가운데 말씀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임을 찬양한 후에 어제 이제 그 말미에서 그 꿈이 어떤 내용인지를 밝혔고요. 오늘은 꿈의 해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꿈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의 신상, 우상을 봤습니다. 그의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었고요. 그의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되어 있었고요. 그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었고요. 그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고 발은 쇠와 진흙으로 되어 있는 그 신상을 하나 보았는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오늘 다니엘이 풀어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전해주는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육 절, 우리 삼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아, 시간이 많이 걸렸지요. 왕이 그렇게 듣고 싶어하던 그 꿈에 대한 해석은 이러하다라는 겁니다. 그 금으로 된 머리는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다. 왕들보다 높은 왕이다. 왜 그러냐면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다. 삼십팔 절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셔서 다 다스리게 했기 때문에 왕은 곧 그 금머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제가 이번 주에도 말씀을 전하면서 예레미야의 말씀을 언급해 드렸지 않습니까? 사십, 예레미야 사십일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의 말씀에서 그 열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하면서 그 모든 나라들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때에 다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대단한 능력이 있는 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능력이 어디서 왔는가? 느부갓네살이 어려서부터 군사력을 준비하고 그 지혜와 책략을 갈고 닦았고 그 군대를 훈련시켰고 여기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과 이 모든 것을 왕의 손에 넘겨주었더니 왕에게 그렇게 할 만한 능력이 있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 오늘 끝까지 가보면 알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능력과 권세와 나라와 모든 백성들을 다 붙여주셨던 이유가 있었겠지요. 하나님께서는 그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로 사용하고자 하셨지요. 그것을 가지고 패역한 민족 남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치게 만드셨지요. 암몬, 에돔, 모압, 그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기 위한 도구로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도구 삼고, 그렇다면 여러분, 도구된 우리들은 그 직분을 감당하면 되는 것인데 지금 느부갓네살은 그 일을 위하여서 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이 세운 왕이다라는 것입니다. 보았던 환상 가운데 그 금으로 된 머리는 느부갓네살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면 그 가슴팍에 두 팔에 은으로 된 부분은 무엇이냐? 삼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이 두 번째로 오게 되는 나라, 그 나라가 은으로 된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몰랐겠지요. 그러나 이제 역사가 지나고 나서 이 말씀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아하, 그 나라가 페르시아구나. 성경에는 바사라고 이름 붙여진 페르시아가 그 나라구나라는 것을 압니다. 삼십구 절에 연이어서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세 번째 페르시아의 뒤를 이어서 그 세계를 점령했던 나라는 헬라 제국입니다. 그리스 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있었고요. 그 뒤를 이어서 페르시아, 그 뒤를 이어서 헬라의 제국이 그 땅을 지배를 하다가 사십 절에 가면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수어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하면서 넷째 나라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 넷째 나라는 로마 제국을 얘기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넷째 나라에 대한 설명이 깁니다. 사십 절부터 시작해서 사십삼 절까지가 이 네 번째 나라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떤 나라인지 우리 잠깐 보겠습니다. 사십 절 말씀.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사십일 절에 계속해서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같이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자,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면은요, 두 가지가 섞여 있는 나라예요. 쇠와 진흙이 섞여 있는 로마 제국을 의미하는 것인데, 쇠의 강함도 가지고 있지만 그게 진흙과 같이 섞여 있으면서 연약함도 있을 것이고 나중에는 나뉘어지기도 할 것이고, 그와 같이 넷째 나라에 대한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왜 넷째 나라에 대한 설명은 길까? 두 번째 나라, 세 번째 나라는 그냥 언급하고 넘어갔는데 네 번째 나라에 대한 설명이 긴 것은 이 네 번째 나라 때에 사십사 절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기 때문에 네 번째 나라가 배경이 되고 있고 그 배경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사 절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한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우리 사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보이시고자 하는 게 뭐였을까요, 여러분? 이와 같은 나라와 나라들이 오고 가고 흥망성쇠를 통하여서 나라가 흥하였다가 망하게 될 것이고 그 땅을 지배하고 있는 그 땅의 지배 세력들은 계속해서 바뀌어져 나갈 것이다. 그러나 그 가운데 이 여러 왕들의 시대 가운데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예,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는요, 사십사 절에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말씀에 보면 영원히 망하지 않을 나라입니다. 말씀드렸죠, 여러분. 한 나라가 백 년을 넘어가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역사가 백 년 넘기는 쉽지요. 그러나 그 나라의 그 최고의 전성기를, 세계를 호령할 만한 그마, 그와 같은 권세와 능력이 있는 시기를 백 년 이상 지속했던 나라가 없었다는 것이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 아닙니까? 그와 같은 것 가운데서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할 거다. 다른 나라가 이 나라를 멸망시키지 못할 것이요. 도리어 도리어 여러분, 이 모든 나라들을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서는 나라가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나라가 무슨 나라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우리의 인생들 가운데에 선포해서 나타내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을 때에 세상이 무너뜨리지 못할 하나님의 나라, 오히려 세상의 사람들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그들을 굴복시키게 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 보면 손대지 아니한 돌이, 어제 우리가 언급하지 않고 지나갔지만 어제 말씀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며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손을 대지 아니한 돌이 뭘까요, 여러분? 누군가가 옮겨 놓은 돌이 아니라, 누군가가 갖다 놓은 것이 아니라 손대지 않은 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땅 가운데 던지신 돌이겠지요. 마치 모퉁이 돌과 같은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땅에 던지신 돌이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고 그 땅에 쇠로 말미암아 굉장히 강하다라고 했던 그 제국들을 무너뜨리고, 이 손대지 아니한 돌이 결국에는 그 땅의 다른 제국들은 무너뜨릴 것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사십오 절에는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이런 환상을 보게 하셨다, 이런 꿈을 꾸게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장래의 일은 뭘까요? 그토록 알기를 원했던 것은 바벨론 제국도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그 꿈 내용의 해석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나면 사십육 절부터 시작해서 사십팔 절까지는 이제 후속 조치지요. 꿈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그 꿈의 해석도 보였으니까 약속한 대로 다니엘에게 상을 주는 겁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나라 바벨론 제국이 멸망당한다라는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꿈을 알게 한 그 은밀한 것을 보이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감탄 때문이었을까요? 다니엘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예물과 향품을 주어서 그를 존귀케 만들고 오히려 다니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는 말씀이 사십칠 장에, 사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는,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높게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니엘은 온 지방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바벨론 지혜자들의 어른이 되게 만들었고요. 이 다니엘의 청을 들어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가 되게 세웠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냐는 거죠.
그 꿈 가운데서 봤던 신상의 내용이 뭔가? 느부갓네살의 일을 여러분 조금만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느부갓네살은 결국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고 왕 가운데 왕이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나라마저도 멸망당하고 말 것이고 그 뒤를 이어서 페르시아가, 그리스가, 로마가 계속해서 그 땅에 지배하는 지배 세력으로 떠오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사명은 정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세상 모든 나라를 붙여서 하나님의 도구 삼았을 때 겸손히 하나님의 그 사명을 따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일들을 하고 하나님께서 정벌하게 하신 땅들을 정벌하고. 그런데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읽어가다 보면은 뭘 보냐 하면 느부갓네살 왕이, 그 바벨론이 자기에게 주어진 그 역할 이상의 것을 하면서 오히려 교만하였고 오만하였고 패역하게 굴었고 더 심한 일들을 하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못살게 굴었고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끝에 뭐가 나오냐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록하셨죠. 바벨론은 도구로 사용되어서 하나님의 이 일을 했지만 그 또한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았기 때문에 그도 벌받게 될 것이다. 이게 우리가 봤던 예레미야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명을 주었으면 그 사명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가 그 사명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오는 그 길을 닦는 것이고 예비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제 내일 말씀에 보면 삼 장 일 절 말씀에 뭐가 나오냐면 느부갓네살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더니. 금신상 아시죠 여러분? 그거 만들어 놓고 모든 백성들 다 그 앞에 가서 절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마 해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도 합니다. 그가 꿈에 봤던 거는 머리만 금으로 된 신상을 봤단 말이에요. 그 금으로 된 부분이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는 온 몸이 금으로 된 신상을 만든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신상을 세워놓고 그 망하지 않을 나라 바벨론을 위해서 발버둥 치기 시작한 것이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었겠는가? 여러분, 이게 오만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선을 넘어서는 것이 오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하여 보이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요 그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이라 하셨으면 우리는 그 믿음의 길을 따라가면 되는데 거기에서 더 나가는 것, 겸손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이 들어가고 나의 계획과 나의 방법이 들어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신 것이 느부갓네살의 삶에서 보는 교훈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면 이 말씀 붙드시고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발을 딛고는 살아가지만 우리의 눈은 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면 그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겠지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비가 무서운 기세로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 가운데에 세상의 어떤 풍파가 우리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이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임을 깨달아서 그 하나님만을 바라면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새벽 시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사랑 믿음 잃지 않게 하옵소서. 김숙자 권사님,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나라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 될 텐데 때로는 저의 생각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의 염려와 걱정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앞질러서 내 생각과 내 계획과 하나님 없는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나를 바라볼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그 모든 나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을 잠잠히 조용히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비를 뚫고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또 가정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며 함께 예배하는 이 졸린 눈을 뜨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온 우리 예배자들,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오고 가는 그 나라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붙들고 그 나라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내어 드리게 주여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 귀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위에, 복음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가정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 되도록 오늘 이 시간 찾아가시고 만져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간절히 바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 교회 위에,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 붙드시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우리의 가정을 붙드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목을 놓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